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 노력하는 저탄고지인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방송 저자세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키슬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특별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네네.
특별한 캠페인을 위해서 찾아왔는데요.
키토 컨텐츠 크리에이터 연합이라고 최근에 또 생겼지 않겠습니까?
네.
이 키토제닉 이쪽에서 컨텐츠를 만드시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우리가 조금 더 건강한 keto를 장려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번에 캠페인을 준비하게 됐죠.
네네. 그래서 일명 잘먹잘빠 캠페인이에요.
아, 너무 좋아요. 누가 지은 거야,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잘 먹어야 잘 빠집니다라는 주제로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잘 먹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잘 먹어야 되나? 내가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네, 도대체 뭐가 잘 먹는 거냐? <laughs>
그렇죠.
왜 하필 저탄고지냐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왜 스님들 굉장히 건강하게 생활하시고 그 절밥이 사실 엄청나게 건강해 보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스님들 중에 대사 이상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의외로 신기하게.
그쵸, 그쵸. 그 채식의 함정이라는 다큐멘터리에서 이런 단점을 굉장히 잘 보여줬던 게 비타민 D 불충분에 나오고 되게 유의할 만한 수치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염증 지표가 굉장히 다들 높게 나오신 것들이다.
네네네. 네. 네. 염증 수치가 높다 그러면 사실 모든 병의 시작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특히 현대 탄수식품들이 대체로 가공식품들이 많잖아요.
그쵸, 맞아요.
거의 90% 건강한 탄수화물이라는 거는 우리 주변에 찾아볼 만한 게 밥?
곡물 코너 말고는 건강한 탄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내가 건강해야 또 남을 위한 행동을 실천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저탄고지를 선택을 해서 잘 먹는 방향성으로 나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네네.
잘 먹는 게 왜 저탄고지냐? 하기 쉬우니까. <laughs> 그럼 두 번째 이제 밥 잘 먹어야 돼 라고 얘기하면은 많이 먹는 거 생각하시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잘이 좀 오해가 있어요.
네.
경계하셔야 될 거는 필요 이상으로 많이 드시는 건 결국에는 인슐린 저항성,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슐린 저항성과 렙틴 저항성 개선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까 저탄고지로 쉽게 할 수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지만 초반에 그 식욕 잡는 거는 사실 정말 강한 의지가 필요하거든요. 이 모든 걸 함께 <laughs> 아우르려면 <laughs> 기승전 저탄고지와 운동이죠.
네.
네네.
저탄고지 초반에 많이 먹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치만 많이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많이 드셔도 되는데 그게 건강하다랑은 또 좀 달라요. 내 인슐린 저항성이랑 렙틴 저항성이 개선되는 동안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기 위한 어떤 과도기적인 과정일 뿐이거든요.
그렇죠.
제일 부러운 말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양이 줄었어요.
<laughs> 도대체 내 식욕은 언제 줄어드냐며.
언제 주나? 저는 아직도 안 줄었어요. <laughs> 궁극적인 방향은 소식을 통해서 우리 지구 에너지를 아끼는 게
그리고 소식을 하면서 영양분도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건 아직까지 저탄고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잘 먹자가 결코 많이 먹자가 아니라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건강한 저탄고지, 건강한 식단을 뭘 먹느냐?
네, 더티 keto로도 살은 빠지지만 저희가 추구해야 될 방향은 clean keto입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결론을 냈던 것 같은데.
이 식재료의 그 불편한 진실들을 보기 시작하면은 세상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져요.
네. 맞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처음에 그 공포심 때문에 아, 난 진짜 이제 아무것도 물만 먹고 살아야 되나. 근데 또 물도 미세 플라스틱이니 뭐니. <laughs> 그러니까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제대로 가동시켜주는 제일 좋은 식단이 저탄고지 아니겠습니까?
그쵸. 간을 쉬게 해줌으로써 간이 해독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네. 네. 그걸 해독을 잘하는 몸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저탄고지로 만들어 놓으면 좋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나 이제 밥 어떡하지? 특히나 저 같은 외식이 많은 스타일들. 아무래도 밖에 음식은 화학 첨가물도 많이 들어가고 진짜 문제가 그거예요.
네네. 뭐가 들어간지 알 수가 없으니까. 네.
뭐가 들어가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게 너무.
네.
아니, 저 우리 얼마 전에 김치찌개집 갔다 되게 그 사장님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진짜 충격적이야. 이거는 두 번, 세 번 들어도 충격적이에요.
아니,
우리는 설탕 같은 거 안 써. 화학 조미료 같은 거 안 써.
맞아요.
아, 거기서 뭐를.
그런 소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 외식의 독성을 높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네요.
그럼 나는 키토식을 포기해야 되나? 그럼 뭐 드실 건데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laughs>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뭘 해도 시간과 노력이 든다면 그냥 내 몸에 가장 좋은 거, 건강한 거로 선택을 하시는 게 어떨까.
네. <laughs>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잘 먹으면 살이 찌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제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억지로 비워낸, 비우는 것도 나를 온전히 다 채운 다음에, 아, 이게 지금 내 몸을 비우기 위한 준비 과정이구나, 그렇게 믿고. 네.
어떤 사람은 간헐적 단식을 해도 되게 잘 되고 내가 안 되는 이유는 나는 기아 상태를 아직 모면하지 못했기 때문에.
맞아요.
네. 메이님이 늘 얘기하시는 그거 있잖아요. 삼보 전진을 위한 1보대.
네, 자, 여기까지 저자세 팟캐스트에서 잘 먹어야 잘 빠져요에서 어떻게 잘 먹고 무엇이 잘 먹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잘 먹는 동기부여를 위해서 명품 캥거루님께서,
아, 몸빵 캥거루님께서 또.
네, 몸빵 명캥님께서 직접 잘 먹는 게 뭔지 손수 몸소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잘 먹어야 잘 빠져요.
네.
키크연 캠페인 저자세 팟캐스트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